라이언 줘봐. 여기. 야.
짱아야, 어떻게 그런 표정이 있어? 어?
짱아.
<laughs> 얘 어떻게 하면 좋아?
짱아.
얘 표정 봐.
자기야, 라이언 줘봐.
어떻게.
라이언. 라이언 줘.
인형 줘. 일로 줘.
이리 줘.
일로 갖고 와. 앉아.
짱아, 라이언. 라이언 이리 줘.
삼촌이 달래.
짱아야.
짱아 너무 귀엽다.
눈 너무 큰 거 아니야?
짱아, 짱아 여기 혼자 자는 거야?
기분 좋아, 기분 좋아.
라이언 이리 줘.
그래,
라이언 이리 줘.
기분 좋아.
이렇게 애들 진짜 미워.
줘.
기분 좋아.
줘. 짱아 이리 줘.
달라면 또 줘요.
짱아, 싸 거야? 어휴, 터졌어. 뭐가 떨어졌어.
어? 아, 옷 벗겨졌구나. 옷이 벗겨졌네.
못 벗겨졌어. 아, 짱아야.
옷은 벗겨도 돼요. 큰일 났다. 삼촌 털 어떡하냐, 이제. 자, 좋아.
짱아야. 짱아, 아이, 좋아.